561번 문제를 보면 정육면체가 있는데 길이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한 모서리의 길이를 A라고 설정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직선 AB랑 AFC랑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B에서 AFC의 수선의 발을 하나 그어볼 거야. 수선의 발을 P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AP를 연결시켰을 때 이 직각 삼각형 하나 보이나요? 이 직각 삼각형 사이에 있는 각, 얘가 세타가 되는 거야. 일단 세타의 위치 찾았나요, 지금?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 거냐면 삼각뿔 A로 안 하고 BAFC라고 할게요. 삼각뿔 BAFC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 삼각뿔의 부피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로 구해볼 수가 있어. 첫 번째는 밑면을 어디로 볼 거냐면 ABC를 밑면으로 보는 거야. 표시해볼게. 자, 여기를 밑면으로 보면서 BF가 높이인 걸로 계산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할 수도 있어? AFC가 밑면인 걸로 보면서 BP가 높이인 걸로도 볼 수 있지 않아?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이용해서 높이를 찾아보자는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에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를 ABC로 보고 높이를 BF로 볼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봐도 뿔을 구할 수 있어? 뿔의 부피를. 밑넓이를 이번에는 AFC로 보고 높이를 BP로 봐도 부피의 결과는 똑같이 나오게 되겠지. 그럼 하나씩 구해봅시다. ABC의 넓이를 먼저 구해보면 ABC는 어떤 삼각형이야? 한 변의 길이가 A인. 표시해볼게. ABC는 직각삼각형인데 AA니까 직각 2등변인 삼각형이네. 그럼 넓이가 얼마 나오지? ABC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2분의 1A 제곱이 나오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BF라는 거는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니까 small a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이제 두 개만 더 구하면 돼. 삼각형 AFC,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지? 그림에서 확인해보면 어떤 삼각형이야? 정삼각형이죠. 그래서 4분의 루트 3 곱하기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을 해줄 거야. 근데 한 변의 길이는 1대 1대 루트 2니까 AF 하나만 구해보면 루트 2A라고 할 수 있지. 그거를 제곱해서 넣어주면 돼. 그래서 루트 2의 A, 그걸 제곱해보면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. 정리하면 얼마 나오나? 2분의 루트 3 A 제곱이 나오게 되겠죠.
그 다음에 BP도 구해볼게. BP는 지금 우리가 구할 수가 있나 없나? BP는 우리가 찾기가 되게 힘들죠. 그래서 이거는 일단 미지수로 둘게요. 아직 모르는 길이. 그럼 지금까지 구했던 거를 우리가 초반에 세웠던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게. 자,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 a제곱, 그 다음 BF의 길이가 a죠. 3분의 1 곱하기 AFC, 2분의 루트 3 a제곱 곱하기 BP, 얘는 모르는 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그럼 양쪽에 a가 총 세제곱이 있잖아. 얘는 다 여기 a가 없나요? A가 없으면 두 개씩만 약분을 할게요. 그리고 3분의 1, 3분의 1 사라지고 2분의 1도 다 사라지네요. 남아있는 게 그래서 뭐야? 따라서 BP의 길이가 얼마다? 루트 3분의 1a이다. 약분하면 3분의 루트 3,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3 a가 된다 라고 할 수 있죠. 이제 마지막 사인 세타 값을 구해볼 건데 우리 처음에 만들었던 직각 삼각형 다시 그려보자. B에서 밑면에 수선의 발을 그어서 그걸 P라고 했고요. 여기를 세타라고 둔 거지? 그럼 사인 세타라는 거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이 BP의 길이 자리에 3분의 루트 3a를 대입해 볼 수 있는 거지? 그럼 AB는 뭐가 되는 거야? 한 모서리의 길이니까 A가 됩니다. 그래서 약분해주면 A, A 사라지고 3분의 루트 3이 사인 세타 값이 되는 거예요. 네.